두 수열 에이엔, 비엔에 대해서 에이엔 더하기 비엔의 합이 이엔 더하기 n분의 일로 주어졌어요. 자, 그럴 때 자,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모두 고른 것은, 자, 요거의 극한, 요거의 합의 극한은 요걸 limit 취한 거니까 이게 limit 취하면은 n분의 일은 영으로 가겠죠. 이로 수렴하는 거 맞겠네요. 그쵸? 그 다음에 수열 에이엔이 수렴하면 수열 비엔도 수렴하느냐라고 물어봤는데, 자, 비엔이라고 하는 것은 이 식에 의하면, 자, 비엔은 이렇게 볼 수가 있어. 마이너스 에이엔에다가 더하기 이 더하기 n분의 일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. 그런데 우리가 요거를 따로따로 보면, 따로따로 보면 얘는 어디로 수렴해? 이로 수렴하고 있고, 얘는 어디로 지금 수렴한다고 돼 있잖아요. 그치? 어떤 값으로 수렴한다면, 알파로 수렴한다면 우리가 어, 그런 게 있죠. limit 에이엔이 알파로 수렴하고 그 다음에 limit 비엔이 베타로 수렴한다면 두 개에 대해서 덧셈, 뺄셈, 곱셈, 나눗셈, 사칙 연산에 대해서 수렴한다라고 배웠어. 그래서 수렴, 수렴을 더했기 때문에 수렴, 수렴하는 거니까 비엔도 당연히 수렴하겠다. 그 다음에 디귿 에이엔이 수렴하면 시그마 비엔도 수렴하느냐? 자, limit 시그마 에이엔이 수렴한다는 얘기는 이 말 속에는 뭐가 숨어 있냐면 limit 에이엔의 극한은 영이다 라는 얘기잖아. 그쵸? 자, 이 식에서 에이엔은 영으로 수렴한대. 영으로 수렴하면 이거 합이 이로 수렴하는 거니까 얘는 어디로 수렴하겠어? 이로 수렴하겠지? 자, 그러면 얘가 이로 수렴하는 거니까 이로 수렴하는 거니까 나중에는 계속 이, 이, 이 나오는 거니까 얘는 어떻게? limit, limit 에이엔이 만약에 영이 아니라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급수, 급수 에이엔은 수렴하지 않는다. 발산인 경우 되겠죠. 그래서 얘는 이로 수렴하는 거니까 이게 전체 합은 발산하겠죠. 틀렸다. 그래서 기역 니은이네.